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러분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어떠한 관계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이야기할 때에 첫째, 절대 바꿀 수 없는 관계입니다. 부모가 마음에 안 든다고 바꿀 수 있나요? 자녀가 마음에 안 든다고 바꿀 수 있습니까? 아무리 마음에 안 들어도 바꿀 수 없는 것이 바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왜냐하면 영원히 나의 자녀이고 영원히 나의 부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무언가로도 바꿀 수 없는 것이 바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인 것입니다. 두 번째, 무엇을 어떠한 관계이냐? 유일한 관계입니다. 부모와 자녀는 유일한 관계라는 거예요. 수없이 많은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수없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내 부모와 내 자녀라고 하는 그런 형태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은 유일한 관계 단 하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인위적으로 만들어지는 경우들도 있지요. 그러나 그 인위적으로 만들어지는 관계를 빼놓고는 둘도 셋도 아닌 오직 유일한 관계는 단 하나, 부모와 자녀 그 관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인위적으로 많은 그런 관계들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그러나 그들의 내면 속, 그들의 중심을 보면 그저 새 엄마, 새 아빠 그러한 관계로 유지할 뿐 유일한 나의 부모와 나의 자녀의 관계이다 라고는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뿌리가 다르, 다르잖아요. 근본적으로 뿌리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유일한 관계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선택할 수 없는 관계입니다. 선택할 수 없다. 어떤 부모도 자녀를 자기 마음대로 선택할 수 없습니다. 또한 어떤 자녀도 부모를 자기 마음대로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유일한 관계가 아니던가요? 그러기에 절대 바꿀 수 없는 관계라고 말하는 것 아니던가요?
마음대로 내가 선택하고 마음대로 내가 바꿀 수 있다면 유일한 관계가 되겠습니까? 절대 바꿀 수 없는 그런 일이 되겠습니까? 그렇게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선택할 수 없기 때문에 유일한 관계이고 절대 바꿀 수 없는 관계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택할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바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인 것입니다. 네 번째는 평생 유지되는 관계입니다. 평생 동안 유지되는 관계가 부모와 자녀의 관계이다. 끊고 싶어도 끊을 수 없는 관계가 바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예요. 정말 끊어내고 싶어도 끊어지지 아니하고 평생토록 유지되어지는 관계가 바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때로는 부정하고 싶어요. 아, 정말 나의 부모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정말 나의 자녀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부정하고 싶지만 부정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평생토록 유지되는 그러한 관계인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들 속에서 심리학자들은 정말 부모와 자녀 간, 간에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 필요한 것은 상호작용입니다. 상호작용에 그러한 일들이 필요하다. 자녀는 부모를 존경하고 부모는 자녀를 존중해주는 그러한 상호작용이 있어야 됩니다. 존경과 존중이 함께하며 나갈 때에 그 속에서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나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있어야 될 것은 바로 격려입니다. 격려가 있어야 된다. 자녀를 신뢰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자녀를 신뢰하면서 자녀 스스로 정말 자신감을 갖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것, 격려를 해주는 것, 그러한 격려와 용기를 주는 행위가 있을 그때에 자녀는 어떻게 되죠? 자신감을 가져요. 그리고 자신을 신뢰해주는 그 부모를 바라보면서 부모를 의지하고 부모를 신뢰하면서 함께 서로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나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격려가 없으면 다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격려를 해줘야 그 안에 신뢰가 쌓이는 거예요. 믿음이 쌓이며 나간다라는 겁니다. 그 믿음이 쌓임으로 인해서 함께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올바로 맺어지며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필요한 것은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랑을 표현해 줘야 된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사랑을 표현하며 나갈 때에 그 표현되어진 사랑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지금 사랑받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부모의 말에 순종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와 자녀 간의 그 사랑 안에서 함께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나갈 수 있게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참 중요한 관계입니다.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관계들인데 이러한 관계 가운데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잘 알아요. 다 압니다. 올바른 관계를 맺어야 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어그러져서는 안 된다. 갈등을 가져서는 안 된다. 너무나도 잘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되지 않는 것이 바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무슨 관계라고 또 표현하느냐? 애증 관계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애증의 관계이다. 애증의 관계. 뗄래야 뗄 수 없고 사랑하지만 또한 미워하는 그런 마음이 계속 공존하며 나가는 것, 그것이 애증의 관계 아니던가요? 김선영 작가는 자신의 책에서 이러한 표현들을 했습니다. 엄마 없이는 못 살지만 엄마랑은 못 산다. 엄마가 내게 정말 필요한 존재이기는 하지만 엄마랑 함께 사는 것 불편하다라는 거예요. 불편해요. 왜요? 애증 관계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던가요? 그러면서 또 이러한 표현을 해요. 그렇게 싫어하던 엄마를 닮아가고 있다. 그렇게 미워하고 그렇게 싫어했는데 어떻게 왜 엄마를 닮아가며 나갔을까요? 그 안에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도 모르게 그 부모를 닮아가는 자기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사랑하지만 미워하기도 해요. 미워하지만 정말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들 속에 있어요. 그것이 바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애증의 관계가 아니라 정말 서로 사랑 가운데 서로 함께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더욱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성도로서 성도의 가정 속에서 부모와 자녀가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 뭔가? 그 첫 번째 방법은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어야 됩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된다.
믿음의 가정 안에 부모에게도 그리고 자녀에게도 서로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들어와 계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사 절 말씀 가운데 보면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아비들아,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주 안에서 오직 주, 주의 말씀으로. 무엇을 뜻하는 거예요? 믿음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믿음 안에서 부모와 자녀가 올바른 관계를 맺으면서 올바른 가정을 세워 나아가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근데 그 기초가 어디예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들어와 살아 계셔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내 안에 누가 있어요? 내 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더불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 삶의 형태들을 다 이끌며 나아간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한마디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 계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들어와 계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주님께서 계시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예수님처럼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행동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기 때문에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모든 고, 고통과 고난들을 다 극복하면서 그것들을 다 이겨내면서 복음을 전했던 것 아니던가요? 누가 살고 있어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 계심으로 말미암아. 사람은 힘들면 어떡하죠? 포기하잖아요. 힘들면 그냥 다 포기하고 떠나잖아요. 정말 그렇게 미운데 어떻게 그 미, 밉지 않게 사랑을 그들에게 주며 나갈 수 있겠습니까? 정말 미운데 어떻게 끝까지 인내하며 나갈 수 있겠습니까? 내가 살면 그거 못하는 겁니다. 나의 자아가 살아있으면 그 미워하는 사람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힘든데 어떻게 그것을 끝까지 견디면서 이겨냅니까? 못하는 거예요. 다 포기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 안에 나의 자아가 살아감으로 인해서 서로 충돌하고 부딪혀서 갈등하는 것 아니던가요? 그러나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면, 내 안에 예수님께서 계신다면 주님이 나의 마음을 다스릴 것 아닙니까? 주님이 주의 뜻대로 예수님께서 행동하셨던 것처럼 나를 그렇게 행동시키며 나갈 것 아닙니까? 그러하기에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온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온전한 관계를 맺으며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하고자 하느냐? 부모이든 자녀이든 나라고 하는 주체가 누가 되어야 돼요? 주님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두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다스리도록, 나의 자아로 내 마음대로 나를 움직이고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화가 아니라 인자함의 모습을 나타내고 온유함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 그러한 형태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상대방을 누구처럼? 주님처럼 바라봐야 됩니다. 주님처럼 봐야, 바라봐야 된다. 부모는 자녀를 바라보며 나갈 때 누구처럼 봐요? 주님처럼 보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보는 거예요. 자녀도 부모를 바라보며 나갈 때에 예수님처럼 바라보며 나가야 됩니다. 함부로 할 수 있겠습니까? 함부로 못하죠. 주님이신데 어떻게 함부로 하며 나갈 수 있겠습니까? 못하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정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내 안에 주님이 계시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니까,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는 이 상황을 바라보면서 나의 자녀에게 어떻게 하셨을까? 나의 부모에게 어떻게 하셨을까? 이러한 마음으로 보기 때문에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갈등의 관계가 아니라 온전한 관계를 맺으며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자녀를 바라보며 나갈 때 내 자녀가 너무나도 사고뭉치, 늘 사고만 치는 사고뭉치로 대하고 있기 때문에 갈등하는 것 아니던가요? 부모를 향해서 정말 미워하는 그런 마음으로 절대 나는 부모를 닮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서로 갈등하고 있는 것 아니던가요? 애증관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서로 갈등하면서 막 충돌하고 힘겨워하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내 안에 주님께서 계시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다면, 들어와 계신다면 예수님을 섬기듯이 자녀를 존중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섬기듯이 부모, 부모를 존경하며 부모의 말에 순종하며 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나가게 되는 거예요. 내 안에 내가 살면 모든 관계가 다 깨지고 무너지지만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면 나를 다스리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자녀와 부모가 올바른 관계를 맺고 그 속에 아름다운 은혜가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올바로 맺기 위해서는 내 안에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을 때에, 그 말씀이 내 삶으로 실천되며 나갈 때에, 순종되어지며 나갈 때에 그 가운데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기 보시면 자녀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고 부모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각각 다른 형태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서로가 해야 할 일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모와 자녀는 애증의 관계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주어진 그 말씀을 쫓아서 자신이 해야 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나아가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녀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습니까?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를 공경하라. 그 말씀대로 자녀가 부모의 말에 순종하고 공경하며 나아갈 때에 그러한 자녀를 바라보면서 미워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미워할 이유가 없지요. 잔, 부모에게 주어진 그런 말씀도 똑같습니다. 부모에게는 어떠한 말을 주어, 어떠한 말씀이 주어졌습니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하고 훈계하면서 양육해라. 정말 나를 노엽게 하지 않는 그런 부모가 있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를 또 동일한 모습으로 훈계하고 교육하고 양육하는 그런 부모를 바라보면서 미워할 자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부모를 미워해야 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을 주셨는데 부모에게도 말씀을 주셨고 자녀에게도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이 내 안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이, 말씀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서로 갈등하는 것 아니던가요? 서로 충돌하면서 관계가 깨지고 힘들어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믿음의 삶 가운데서 은혜를 얻고 승리를 이루며 나갔던 것은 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갈 때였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부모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내 안에 있고 내 안에 있는 그 말씀들이 삶으로 실천되고 행동되어지며 나갈 때, 순종되어지며 나갈 때에 그 속에 아름다움이 있고 기쁨이 있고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런 말씀이 내 안에 있는가 한번 살펴보십시오. 자녀는 정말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가슴판에 새겨져 있는가, 내 중심에 자리 잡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또한 반대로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자신의 삶 가운데 있는가, 자신의 마음 가운데 있는가 한번 살펴보십시오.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삶으로 실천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올바로 세워 나아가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행복과 기쁨과 은혜들을 누리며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온전하기 위해서는 내 안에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내 안에 사랑이 있어야 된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완성시키는 것 다른 게 아닙니다. 사랑입니다. 사랑. 내게 사랑이 부족하기 때문에 서로의 관계가 어긋나는 것 아니던가요? 온전한 관계를 맺어야 될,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이고 평생토록 유지되어지는 그런 관계인데, 이러한 관계 속에 애증의 관계가 되고 갈등의 관계가 된다. 그건 참 불편한 것 아니던가요? 근데 그 불편함을 해소시킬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 내 속에, 내 마음 가운데, 내가 표현되어지는 것 가운데 사랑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자녀와 부모의 관계가 때로는 어그러지고 때로는 불편한 관계가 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사랑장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사랑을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로 칠 절 말씀 가운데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어떻게 표현합니까? 내 안에 사랑이 있으면 오래 참게 되어 있어요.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게 되고요. 성내지 아니하게 되고요. 그리고 끝까지 견디며 나가게 됩니다. 왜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끝까지 견디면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면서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려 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들이 전해지는데 그 사랑을 모르겠습니까? 이러한 헌신적인 사랑이 전해지는데 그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이 표현되어진 것을 보는 그러한 사람이, 그러한 대상이 그것을 모르겠습니까? 그 사랑을 느끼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돌아와 회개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회개하면서 함께 더불어서 온전한 관계를 다시금 맺으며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있어야 된다. 그리스도께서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것도 또한 내 안에 말씀이 있고 그 말씀이 순종의 모습으로 표현되어지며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도 결국에는 무엇을 사랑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사랑이 표현되어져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표현하신 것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내게 주어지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나타내고자 했던 것이 바로 사랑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 표현되어지며 나갈 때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온전한 관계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신 것이 무엇이죠? 내게 나타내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완성시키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도 사랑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주님께서 나를 향해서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기도 하셨어요. 때로는 매를 드시기도 하셨고 때로는 심판을 행하시며 나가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뀌던가요? 바뀌지 않았습니다. 성경 속에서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경고의, 인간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었을 때 인간들이 돌아서던가요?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매를 드시며 나갔을 때 그 매를 맞을 때는 잠시 잠깐 돌아서는가 싶었지만 또다시 하나님을 멀리 떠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셨음에도 불구하고 정신 차리지 못하고 그냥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 가운데 죄악 가운데 삶을 살았습니다. 바뀌지 않았어요. 그러나 바뀌지 아니하는 그 인간들을 바라보면서, 죄악 가운데 있는 그 죄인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최종적으로 나타내셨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었어요. 완전하신 사랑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대속제물로 나를 위해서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 그것을 깨달은 내가 그 사랑 때문에 내가 주님 앞으로 돌아온 것 아닙니까? 그 사랑 때문에 내가 구원을 얻으며 나갈 수 있었던 것이고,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온전히 맺어지며 나갈 수 있었던 것 아니던가요? 하나님의 사랑이 없었다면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벌써 어그러졌도 어그러졌을 것입니다. 잘못돼도 더 벌써 잘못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내게 보여주신 그 사랑 때문에 내가 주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 안에 들어서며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신 그 사랑이 정말 내 안에 있는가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그 사랑을 내가 표현하고 나타내주고 있는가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의 자녀를 바라볼 때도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고 그 사랑을 표현함으로 말미암아 오래 참고 성내지 아니하고 끝까지 견디면서 기다려주는 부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내 안에 있는 그 사랑을 바라보면서 부모에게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고 부모를 공경하며 부모의 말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자녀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부모를 사랑해야 부모의 말에 순종하고 부모를 공경하게 됩니다. 자녀를 사랑해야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따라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온전하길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겨 넣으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결단하십시오. 하나님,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다스리도록 나를 주님 앞에 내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받아주시고 나를 온전케 해달라고, 온전한 관계를 맺으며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가십시오. 또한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그 말씀이 삶으로 실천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십시오. 그리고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로서 그 사랑들을 표현하며 나아가는 주의 거룩한 자녀가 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며 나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올바로 세우고 하나님이 믿음의 가정에게 부어주시는 은혜와 기쁨들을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